남자는 하늘!
여자가 짱.
당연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니 요즘에 뭐 TV 같은 데 보면은 뭐 살림 안 하는 남편 뭐 뭐야 뭐 독박 육아니 뭐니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데 그게 기본이에요. 원래 남자들이 밖에서 돈 벌어오고 열심히 상사 비위 맞춰가면서 돈 벌어오면은 집에서 요리하고 청소하고 애 보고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. 아, 이거 뭐 했어 집에서. 레이! 레이! 야, 청소도 안 하고 뭐 했어 여기서? 어? 빨리 나오세요. 어? 빨리 안 나와?
뭐 깨끗하구만 이거. 아, 과자 완전 여기 너무.
자.
왜?
그림자 밟았잖아! 남자는 하늘!
여자가 짱. 미안합니다.
아,
청소할게요.
이거 언제 닦았어 TV? 어? 어? 남자가 돈 벌어오고 집에서 뭐해? 가사분담? 개소리 하고 있어! 가사분담? 가사분담을 말하는 게 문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아니 남편이 나가서 돈 벌어오고 바깥일 하면 집안일 해야지. 무슨 가사분담이야. 밖에서도 일하고 집에서도 일하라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요즘 여자들 그 문제야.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어? 정구 나갔네? 뭐야? 뭐야?
잘 부탁드립니다.
이제 하네 이거. 어?
네.
이제 좀 말을 알아듣는구만. 들어가 쉬고 있어. 정구 갈 테니까.
네.
뭐야 이거? 접촉이야? 어, 나오네. 아유, 할 일 다 했다. 아휴. 아니 남자들이 뭐 하는지 뭐가 그렇게 궁금해. 여보세요. 인터뷰한다고. 전화하기 전까지 하지 마. 끊어. 이거 봐. 요즘 여자들 그 문제야 그냥. 아니 남자들이 뭐 하는지 뭐가 그렇게 궁금해. 남자들이 밖에서 나가면 그냥 열심히 뭐 하나 보다 하면 되지. 참. 아니 술 먹는데 사진을 왜 찍어 보내라는 거야? 에? 여보세요? 한 15분? 금방 가. 그래.
어디 가세요?
남자가 나가면 큰일 하러 가는 거야, 알았어? 참.
잘 다녀오세요.
그래. 여러분, 하나만 기억하세요. 남자는 하늘.
컷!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레이야, 물 떠올게. 에이, 그 가오 좀 잡아봤어. <laughs> 알잖아. 어? 어? 뭐 맛있는 거 해줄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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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주물러줄게. 어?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? 어? 몰라, 알아. 어?